안녕하세요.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아입니다. 오늘은 그 소음순수술 울퉁불퉁해지지 않으려면 즉 무봉합 방식의 술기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음순 수술은 과거에 봉합을 하는 방식으로 수술을 하게 되면 봉합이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울퉁불퉁해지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렇게 봉합을 매우 많이 하는 방식으로 수술을 하는 병원들이 거의 대다수입니다. 그런데 봉합을 많이 하면 할수록 울퉁불퉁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서는 제가 레이저로 미세하게 다듬듯이 절제를 하고 봉합을 하지 않는 그러한 무봉합 방식으로 수술을 하고 있어서 결과가 매우 좋고 울퉁불퉁해지지 않게 됩니다. 이러한 방식은 일반인들도 이해를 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수술을 하는 의사들도 대다수가 이해를 하지 못하는 저만의 고유한 수술 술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법은 저만의 그 고유한 방식이므로 수술 술기 자체를 완전히 공개할 수는 없지만 그 봉합 자체가 필요하지 않도록 그 살이 차오르면서 그냥 모양이 완성되는 그러한 형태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봉합은 꼭 필요한 경우에 만약에 모세혈관이 많아서 출혈 가능성이 있는 부위나 그러한 부위가 수술 부위가 발견이 되는 경우에만 수술 중에 최소한으로만 봉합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봉합을 하게 되는 경우도 극소수이고요. 대다수의 경우에는 무봉합 방식으로 수술이 되고 다 아물었을 때 봉합 자국이 없는 매우 말끔한 결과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그 미세조각 레이저 소음순 수술 술기로 하였을 경우에 타 병원에 비해서 매우 차별화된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점들을 참고하셔서 병원 선택에 유의하시면은 매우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상 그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